네이처슬립의 연구진은 수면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제품을 지속적으로 연구해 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연구를 통해 탄생한 네이처슬립의 수면 솔루션 제품은 세트 또는 단품으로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먼저 연구진들의 노력이 가장 집약된 구성 세트를 살펴볼까요? G 매트리스 세트입니다. 하루의 일과를 마치고 스트레스와 피로를 풀어주는 가장 편안한 쉼터는 바로 이 매트리스죠. 네이처슬립의 매트리스는 인체 구조에 맞춰 체압 분산, 체내 정전기 방전 기능으로 편안함을 더해줍니다. G 타퍼 세트는 수면 시 경추와 척추의 자세를 유지시켜 목과 등의 부담을 방지하고 혈행에 가해지는 체압 분산으로 혈액순환에 도움을 줍니다. 모든 세트에는 숙면 효과를 2배로 올려줄 G 이불, G 패드, G 룸바 컴포트, G 베개가 함께 구성되어 있는데요. G 이불은 몸에서 나오는 체열과 반응하여 잠자는 동안 내 몸의 체온을 보호합니다. 여분의 체열과 땀이 몸 밖으로 배출되는 동안 체온 테라피를 돕는 이불입니다. G패드는 흡수성과 통기성이 우수하여 쾌적한 상태로 사계절 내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경직된 어깨와 앞으로 숙인 자세는 척추의 변형과 질병을 부르게 되는데요. 굽은 어깨는 펴주고 횡격막을 넓혀주며 호흡이 원활하게끔 도와주는 것이 바로 이 G룸바 컴포트입니다. 잠자리 필수품 베개가 빠질 수 없죠. 오랜 연구 끝에 탄생한 G베개는 코호흡을 도와주고 어느 방향으로 누워도 C자 경추 라인을 보호합니다. 공기순환으로 머리의 온도 상승을 제어하며 쾌적한 숙면을 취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다음은 네이처슬립의 단품 제품들입니다. 장시간 한자리에 오래 앉아 있다 보면 다리도 저리고 또 온몸이 피곤해지는데요. 이럴 땐 G시트 컴포트를 이용해 보세요. 보다 빠르고 시원하게 다리의 순환을 도와줍니다. 이렇게 좋은 제품을 나만 사용할 수 있나요? 사랑하는 나의 반려동물에게는 G 애니멀 컴포트를 선물해주세요. 우리의 반려동물은 침구의 편안함만으로도 본능적으로 자연 치유력을 생성합니다. 반려동물에게 자연과 가까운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이미 많은 분들이 네이처슬립의 수면 솔루션을 경험하고 계십니다. 네이처슬립으로 심신의 안정과 회복, 치유를 온몸으로 느껴보세요.